테이프를 급지하는 위치는요, 테이프 끝을 어, 이쪽 플라스틱 롤러와 꺾여 있는 쇠 그 틈 사이로 예, 넣어주시는 거고요. 이 틈 사이로 넣으실 때 어, 바로 앞쪽에 있는 레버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들어서 예, 그 틈 사이로 넣어주시고 레버를 내리시면 됩니다. 그래서 약간 뻑뻑한 느낌이 잡히도록 예, 이렇게 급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뚜껑 닫으시고 앞쪽 커버까지 닫으시면 네, 이제 닫으시고 이, 이 상태에서 상태에서 피드 버튼, 피드 버튼을 길게 눌러주세요. 예, 길게 눌러주시면 빨간불이 켜집니다. 빨간불이 켜져 있다는 것은 급지 테이블에 필름이 끝까지 들어와 있다는 얘기고요. 예, 이렇게 해서 세팅이 준비가 된 상태에서 어, 물건을 올려 놓으시면 밴딩이 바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밴딩이 일 회 작업이 끝나면 다음 테이, 테이프가 어, 급지 위치까지 정상적으로 급지가 돼야 되고요. 자, 그러면 어, 지금 불 켜 있는 화면, 엘이디 화면에서 어, 세팅 요령에 대해서 여러 가지 어, 세팅 값에 대한 세팅 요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화면을 보시면요, 이게 초기 화면이고요. 초기 화면에 보시면 좌측부터 화살표가 총 일곱 개가 있는데요. 위쪽 화살표, 제일 첫 번째 있는 위쪽 화살표는 어떤 단계에서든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이 화살표를 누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문구 중에서 메뉴, 메뉴로 들어가고 싶으면 우측 화살표를 누르란 얘기고요. 여기에서 우측 화살표는 바로 이 세 번째 있는 우측 화살표입니다. 이걸 이렇게 누르시면 메뉴로 들어가고요. 이 메뉴에는 총 세 가지 메뉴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Function Setup, Function Setup을 들어가고 싶으실 때는 우측 화살표를 누르시면 됩니다. 예, Function Setup 단계로 들어가시면 이제 오토와 매뉴얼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시는 건데요. 현재는 오토에 어, 검은색이 표시되어 있고요. 지금 현재는 오토 모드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건데, 이것을 만약에 매뉴얼로 바꾸고 싶으실 때는 예, 매뉴얼에 해당하는 좌측 화살표 이걸 누르시면 매뉴얼로 세팅이 변경되신 거고요. 매뉴얼이라는 것은 뭐냐면 수동 동작인데요. Auto일 때는 급지 테이블에 있는 센서, 즉 여기에 있는 센서, 이 센서 위에 물건이 올려지면 자동으로 동작되는 것이 auto 모드고요. 그에 반해 매뉴얼 모드라는 것은 어, 급지 테이블 위에 물건을 올려져 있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스타트나 혹은 어, 연결한 foot pedal을 밟았을 때만 동작할 수 있는 것이 매뉴얼 모드입니다. 옆에 있는 스타트 버튼을 누르시거나 혹은 foot pedal을 어, 기계의 좌측 측면에 예, 이쪽에 페달 연결선, 잭 연결선이 있습니다. 그쪽에 foot pedal을 연결해서 foot pedal을 밟았을 때만 동작하는 것이 매뉴얼 모드입니다. 자, 그래서 function setup 단계에서는 auto로 할 것인지 매뉴얼로 할 것인지 선택하실 수 있고요. 만약에 여기서 그냥 auto로 하고 싶다 하시면 초기 화면 돌아가는 우측 화살표, 좌측 화살표 누르시고요. 그 다음 메뉴에서 두 번째 parameter setup으로 들어가고 싶으실 때는 좌측 화살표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어, parameter setup에서 공장 설정 수치들이 지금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순서대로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 preheat 영 오 점 영이라는 것은 예열 시간을 뜻하는 것인데요. 예열 시간이 현재 오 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즉 이 기계에서 sealing하는 히터, 히터의 예열까지 어, 걸리는 시간은 총 오 초입니다. 요것을 어, 주변 환경에 따라서 좀 추운 지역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좀 더 예열 시간을 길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공장 초기 설정 값은 오 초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feeding이라는 것이 지금 현재 일 점 삼영으로 되어 있는데요. Feeding이라는 것은 어, 급지에 필요한 급지 롤러, 음, 종이를 물고 들어가는 롤러의 회전 시간을 설정해 주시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급지 테이블에 필름이 정상적으로 이 끝까지 왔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이 필름이 끝까지 못 오고 중간까지만 오고 멈춘다든지 할 때는 이 feeding 시간을 좀 더 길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설정 값을 수정하고 싶다고 하시면 이때는 수정하는 요령은요. 먼저 그 feeding에 해당하는 위치까지 커서를 움직이셔야 되는데요. 화살표를 이용해서 다음 단계로 이동을 하시고요. 만약에 일 점 삼인 현재 설정 값을 일 점 오로 하고 싶다면 어, 이 단계에서 set 버튼을 누르시고요. set 버튼을 누르시면 어, 원하는 조정하고자 하는 숫자가 깜빡거릴 때까지 다시 커서를 이동시켜서 어, 그 숫자의 위치에 놓으시고요. 여기에서 삼을 오로 바꾸고 싶으시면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 위아래 화살표를 이용해서 숫자를 조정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점 오로 이렇게 조정하셨으면 이제 다시 엔터 버튼을 누르시면 입력된 값이 확정이 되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좌측 화살표를 눌러서 초기 단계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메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Parameter Setup에서 첫 번째 preheat은 예열, feeding은 급지 시간, 그 다음에 heat on과 heat off가 있는데요. 어, 여기서 heat on과 heat off는 어, 이 안에 내장되어 있는 히터, 히터에 열이 들어가는 시간과 열이 빠지는 시간을 뜻하는 것입니다. 즉 여기 이 기계의 히터는 어, 상시적으로 열이 계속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어, 열이 어, 넣, 넣어졌다 빠졌다 이것을 계속 순간적으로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히터에 연, 전기가 공급되는 시간은 영 점 일사 초가 되고요. 그것이 빠지는 타임은 영 점 삼 초 동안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 예를 들어서 필름의 재질이 바뀐다든지 두께가 바뀌었을 때 필름이 정상적으로 접착이 잘 안 될 때 어, heat on off 시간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어, 너무 많이씩 조절하시면 안 되고요. 어, 조금씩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영 점 일사인 heat on 시간을 어, sealing을 좀 더 접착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뭐 영 점 일오, 일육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bending이라는 것은 현재 영 점 삼으로 되어 있는데요. 어, 필름이 sealing되는, sealing되기 위해서 잡고 있는 시간을 뜻합니다. 즉 어, bending 칠 때 순간적으로 이렇게 압착해서 머무는 시간, 그 시간이 영 점 삼 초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것을 좀 더 길게 가져가면 어, 접착력을 조금 더 유지시켜서 좀 더 좋은 접착력을 갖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지나치게 길어지면 전체적인 작업 시간이 길어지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pause라고 있는데요. 영 점 오로 되어 있는데 pause는 잠깐 정지 시간을 뜻하는데 이것은 이제 auto 메뉴에서는 의미가 없고요. 매뉴얼 모드인 상태일 때, 매뉴얼 모드인 상태일 때 전 작업이 끝난 후 다음 작업을 위한 어, 세팅을 하기 위해서 전 작업이 끝난 후에 몇 초 동안 잠깐 정지할 건지 그걸 설정하는 것인데요. 네. 그래서 다음 작업과의 인, 그 인터벌 간격을 길게 가져가고 싶을 때는 pause를 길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여섯 가지 parameter setup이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아래쪽에 Restore Setting이라는 것은 공장 초기화인데요. 어, 만약에 이제 parameter setup에서 사용자가 어, 여러 가지 데이터를 수정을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계 상태가 어, 별로 안 좋아졌다든지 아니면 다시 공장 초기화를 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Restore Setting에 해당하는 아래쪽 화살표를 누르시면 어, 모든 세팅은 공장 초기화 단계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삐 부저음이 들리면서 어, 모든 설정 값은 공장 초기 세팅으로 바뀌게 됩니다.